늘 그러한 것들, 늘 떠오르는 것들, 마치 낚시할 때 잡어가 떠오는 것처럼 떠오른 것은 마음, 생각, 그리고 몸, 육신에 해당되는 것이다. 그러나 늘 떠오르지는 않지만 꼭 필요할 때 떠오르는 느낌은 대상어종을 담는 낚시할 때 대, 대상어종이다. 느낌은 영혼이다. 마음 생각은 낮은 곳에서 늘 있는 그것이고 느낌은 깊은 곳, 조용한 곳, 깨끗하고 청정한 곳에 있는 창조적 지식이다. 조용하고 깨끗하고 청정한 그곳에서의 기쁨의 산물은 창조적 지식입니다. 시끄럽고 소란하고 요란스럽고 늘 있는 마음 생각은 그냥 그것입니다. 사람이 조용하고 깨끗하고 청정한 그 느낌을 받을 수 있는 사람과 늘 마음 생각으로 사는 사람, 그 결실에 차이가 있습니다. 조용한 곳, 깨끗한 곳, 청정한 곳은 신이 인간을 볼 때 조용하고 깨끗하고 청정한 곳의 인간과 느낌 속에 있는 인간과 마음 생각 속 육신의 인간이 신은 압니다. 조용하고 깨끗하고 청정한 사람은 부드럽습니다. 마음, 생각, 육신을 갖는 사람은 딱딱합니다. 조용하고 깨끗하고 청정하게 사는 사람은 친절합니다. 마음, 생각으로 사는 사람은 시끄럽고 불친절합니다.
조용하고 깨끗하고 청정한 곳에 사는 사람은 시를 쓰고 노래를 부릅니다. 마음 생각으로 사는 사람은 소리를 지르고 시끄럽습니다. 조용하고 깨끗하고 청정한 느낌으로 사는 사람은 신과 교신을 합니다. 마음 생각 낮은 곳에 육신으로 산 사람은 신을 모릅니다. 신의 친구인 조용하고 깨끗하고 청정한 사람은 늘 새롭습니다. 마음 생각 육신으로 산 사람은 늘 늙어, 늙습니다. 늙어 있습니다. 힘듭니다. 느낌 깊은 곳 조용하고 깨끗하고 청정한 사람은 자신의 내면을 보면서 삽니다. 마음 생각 낮은 곳에 늘 있는 그것은 자신의 내면을 보지 못하고 헉헉대며 사는 것입니다. 조용하고 깨끗하고 청정한 느낌의 영혼으로 사는 사람은 보이는 것과 보이지 않는 것과 그 두 개의 경계 지점에 살고 있습니다. 마음 생각 낮은 곳에 사는 그런 사람은 보이는 곳에 밖에 살고 있지 않습니다. 느낌 깊은 곳 조용하고 깨끗하고 청정한 곳에 산 사람은 늘 싱싱한 새로운 이야기를 전해줍니다. 마음 생각 낮은 곳에 늘 있는 그 사, 그, 그곳에 사는 사람은 고리타분한 생각, 늘 있는 생각, 그래서 그것을 꾸며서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감동이 없습니다.
조용하고 깨끗하고 청정한 곳에 창조적 지식이 있습니다. 마음 생각 낮은 곳에 시끄러운 곳에는 고리타분한 지식이 있습니다. 고리타분한 지식은 과거에 머물러 있습니다. 창조적 지식은 미래로 향해 갑니다. 조용하고 깨끗하고 청정한 사람은 늘 시작점에 있습니다. 마음, 내 생각 낮은 곳에 있는 사람은 늘 끝점에 있습니다. 시작은 희망이고 끝은 절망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느낌, 깊은 곳, 조용하고 깨끗하고 청정한 곳의 창조적 지식은 이 세상을 이웃과 함께하고 이웃을 도와주고 이웃을 참 사랑하며 살게 합니다. 마음, 생각 낮은 곳에 늘 있는 사람은 그 단순한 지식을, 그 단순한 행동을 못하고 혼자의 편안하게 삶을 추구합니다. 깊은 곳, 조용하고 깨끗한 곳에는 신이 있습니다. 깊은 곳, 조용하고 깨끗한 인간은, 깨끗하고 청정한 인간은 신과 함께 삽니다. 마음, 생각 낮은 곳에 시끄럽고 더러운 곳은 신이 없습니다. 그렇게 산 인간은 신이 없는 곳에 삽니다. 깊은 곳, 조용하고 깨끗하고 청정한 곳은 신이 있고 성장하고 그래서 신의 도움으로 깊은 곳, 조용하고 깨끗하고, 성, 곳, 깨끗하고 청정한 곳에 창조 지식으로 사는 사람은 신과 함께하는 신이 되어가는 곳에 있는 것이고, 마음, 생각 낮은 곳에 있는 사람은 시끄럽고 더러운 곳으로서 과거의 기준점이 있는 지식으로 늘 혼자만 생각하는, 혼자 잘 먹고 잘 사는 생각으로 신이 될 수 없기에 신도 배고플 때 마치 인간이 소와 돼지를 잡아먹듯이 신이 배고프면 인간을 먹습니다. 신이 먹는 인간은 오직 자기만을 생각하고 자기 혼자만 편안하게 사는 사람입니다. 이제 어떤 결론을 지어야겠습니다. 갑자기 떠오르는 결론은 조용하고 깨끗하고 청정하게 산 소는 인간과 함께 밭을 가는 소입니다. 인간은 그 밭을 가는 소를 잡아먹지 않고 자연 살 때까지 하는 것을 땅속에 고이 묻어줘, 묻어주고 묘를 만들어줍니다. 마치 인간처럼 말입니다. 드디어 소는 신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목장에서 소, 소를 함께 키우는 곳에서 맛있는 콩 종류의 음식과 발효된 음식과 깨끗한 환경과 그런 소는 많이 살아봤자 이 년 정도 살면 인간의 밥을 위해서 도살장으로 끌려갑니다. 이 세상을 편안하게 사는 소는 인간의 밥이 되고 이 세상에서 인간과 함께 밭을 가고 쟁기질하는 소는 인간이 되고 인간이 인간처럼 묻어주고 그래서 인간과 똑같은 신이 됩니다. 느낌 깊은 곳 조용하고 깨끗하고 청정한 곳에 창조 지식으로 사는 인간은 신이 됩니다. 마음, 생각, 낮은 곳에 늘 사는 사람은 신의 밥이 됩니다. 감사합니다.